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인천 연수동에서 정말 만족스럽게 식사하고 온 중식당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바로 짬뽕일도 인천 연수점이에요. 연수역에서 도보로도 가깝고 주변 상권이 잘 되어 있어서 찾기도 쉬운 곳이에요. 매장에 들어갔을 때 첫인상은 깔끔하다, 넓다였어요. 요즘 중식당은 약간 복잡하고 시끄러운 곳도 많잖아요? 여긴 깔끔한 화이트톤에 테이블 간격도 여유 있어서 대화 나누기도 편했고, 혼밥은 물론 친구끼리 편하게 식사하기에도 분위기가 되게 좋았어요. 저는 오늘 제대로 먹어보자는 마음으로 간짜장, 짬뽕, 탕수육 이렇게 세 가지를 주문했습니다. 제일 먼저 나온 건 간짜장이었어요. 면이 아주 탱글탱글했고 윤기 흐르는 짜장 소스가 정말 먹음직스러웠어요. 젓가락으로 비비는데 소스가 면을 착 붙잡고 올라오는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짜장 소스가 묵직함은 있는데 느끼하지 않고 양파랑 고기 씹히는 식감도 좋고 재료가 큼직큼직해서 씹는 재미도 있었어요. 아, 이건 다시 시켜 먹을 수 있다 싶었어요. 다음은 이 집의 시그니처라 할 수 있는 짬뽕. 짬뽕이 등장하자마자 김이 확 올라오면서 진하게 우러난 향이 코를 자극했어요. 국물이 진짜 붉은빛이 딱 예쁘고 해물이 듬뿍 올라가 있어서 비주얼부터 이미 합격. 국물을 먼저 한 숟가락 떠먹었는데 와, 국물 맛이 아주 깊어요. 맵기는 적당하게 매콤한 편이라 매운 거 잘 못 드시는 분들도 충분히 도전할 수 있는 정도였어요. 해산물도 신선해서 오징어, 홍합, 새우 하나하나 식감이 살아있었고 면이 퍼지지 않고 쫄깃해서 끝까지 맛있게 먹을 수 있었어요. 진짜 국물까지 싹 비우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스타일의 짬뽕이었어요. 그리고 빠질 수 없는 탕수육. 탕수육이 딱 나오는 튀김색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겉바속촉의 정석이라고 해야 할까요? 한 입 딱 베어 물면 바삭한 소리부터 기분이 좋아지고 안쪽 고기는 촉촉하고 기름기 없이 담백했어요. 소스는 새콤달콤하지만 과하지 않아서 튀김이 눅눅해지지 않고 끝까지 바삭함이 유지됐어요. 찍먹파든 부먹파든 모두 만족할 맛이었어요. 식사를 마치고 나올 때 든 생각은 아, 여기 다시 와야겠다였어요. 맛도 좋고 양도 충분하고 특히 짬뽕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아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